세 명의 덕후들의 끝없는 이야기. 대체 그들은 무엇을 위해 이 고된 덕담을 나누는가? 대체 그들은 왜 히플라야를 등반하는가? 바로 거기에 히플라야가 있기 때문이다. 올라가야!
히플라야!
히플라야.
히플라야! 히야! 호!
호호호호호. 안녕하세요, 아로니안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히어로 플래닛 때는 망작의 이해라던가 하는 많은 코너를 했었는데요. 히플라야는 개봉작 따라가기가 바쁘다 보니 다양한 이야기를 해보지 못했습니다. 참 이 부분이 멤버들도 되게 아쉬웠는데, 어, 그래서 이번에 한번 이 다양성을 이야기하는 새로운 코너 마련해봤습니다. 이름하여 히플라우스! 이 상업영화에 대응하는 예술영화, 고전영화, 독립영화를 상영하는 영화관을 아트하우스라고 하는데요. 히플라우스는 히플라야와 아트하우스의 합성어입니다. 이 히플라우스에서는 디씨 마블 작품이 아닌 제삼 군의 작품들, 다양한 국가와 슈퍼히어로의 작품들, 고전 영화들을 소개하는 자리로 마련해봤습니다. 이번 작품은 정말 세르파분들에게 쉽지 않을 등반일 것으로 보입니다. 히플라우스의 첫 방송은 바로 천구백팔십사 년 영화 골드시나입니다. 골드시나를 추천해주신 핸드엑스님의 인사부터 먼저 듣고 이번 방송 시작해보겠습니다.
손도끼로 팍팍 핸드엑스입니다. 야, <laughs> 이거 제가 하자고 했는데 사실 처음에 하자고 할 때 열정이 엄청 넘쳤어요. 해가지고 이게 뭐 사실 이 굉장히 모순된 말이잖아요. 왜냐면은 뭐 슈퍼히어로 영화 대부분이 철저히 상업 영화이기 때문에 아트하우스를 합쳐서 칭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사실.
<laughs>
근데 슈퍼히어로 장르가 워낙 대세가 되다 보니까 너무 다양한 영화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우리가 맨날 말만 하고 하지 못한 그 러시아 슈퍼히어로 영화라든가 해서 디씨나 마블이 주류가 아닌 작품들을 이야기하는 코너를 꼭 한번 해보고 싶었다. 그런 욕심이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하자고 밀어붙였고, 이 닥스 오브도 쉽게 오른다는 세르파분들이 정말 그 새로운 산, 험악한 아주 히플라우스라는 새로운 산을 또 맞이한 건데 과연 오를 수 있을까? 근데 참 이 문나가 너무 늦게 해서 그런지 문나 조회수가 아주 초전박살이 났거든요.
아, 씁쓸합니다.
그래서 예, 백 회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백이 안 나오고 있어서 아, 이 신화도 조회수 한번 그래도 백은 넘어야지. 이제 우리가 문나 말고 옛날에 했던 것 중에서 조회수 되게 낮은 게 아피예요. 아피 마지막 화가 백이십팔 회예요.
아.
조회수가. 그래도 이 아피는 이겨야지 히플라우스 두 번째 에피소드를 해보면은 그, 그걸 목표로 한번 잡아보면 어떨까 합니다.
<laughs> 야, 이거 저희가 문나이트 방송 때 아이언 피스트 얘기를 어쩌다 한번 했는데 아이언 피스트와 <laughs> 정말 치열한 결투를 벌이고 있네요, 문나이트가. <laughs> 아, 아쉽네.
<laughs>
문나이트 좋은데. 그러면 한번 문나이트의 어떤 방송에 어떻게 보면 또 어떻게 보면 또 주인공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문나이트 방송에 또 우리 운현님 한번 소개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독하구만. 안녕하세요. 히플라의 영패남 운현입니다. 네, 뭐, 아우, 문나이트 뭐 잠깐 얘기를 했는데 뭐 생각지도 못한 그 애군민수라는 이미 밈이 있었는데 거기에 제가 편승하게 될
아우.
음.
줄은 몰랐어요. <laughs> 예전부터 뭐 멤버 여러분들한테는 뭐 이집트에 대한 얘기도 가끔 하곤 했었는데 어, 저도 덕분에 이번에 그 특히 침착맨 유튜브를 통해서 그 원조 애군 민수이신 그 박민수 소장님 영상을 정말 재밌게 봤거든요. 어우, 정말 재밌게 봤고 한 편, 총 세 편인데 한 편당 한 1시간 반 정도 됐어요. 근데 그거를 뭐 출퇴근 시간에도 듣고 집에서도 듣고 그랬는데 정말 너무 재밌게 봤고 그분이 그 제가 나오는 방송들을 많이 챙겨봤는데 어, 기승전 이집트로 많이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laughs> 뭘 해도 이집트로 연계시키시는 게 아주 기가 막히시더라고요.
그 민수들의 특징이잖아요. 민수들이.
아, 맞아, 맞아. <laughs> 저도 덕분에 아, 이게 민수가 뭔지 정확히 알게 됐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사실 애군 민수는 그 소장님의 고유 또 별명이기 때문에 저는 아로니아님이 지어준 별명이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 그렇죠.
아로니아님이 이제 운현님을 이렇게 칭했었는데 앙크민수라고
아.
그 민수. <laughs>
약간 더 뿌띠해.
아, 맞아, 맞아.
<laughs> 적절한 것 같아요.
<laughs>
앙크민수 정도로. <laughs> 네.
앙큼하네, 앙큼해.
음, 음.
<laughs> 애군 민수만큼 깊이는 없지만 <laughs> 또 이제 떠들 수 있는 건 있으니까.
<laughs> 아, 아주 이집트 기념품 같은 그 정도 사이즈의 아주 그런.
<laughs>
아, 아주 좋습니다. <laughs>
아유, 좋아해 주시니까 감사, 감사드립니다. 아유.
아, 근데 저로서도 굉장히 뜻깊은 컨텐츠이기도 했고, 사실 어떻게 보면 그 문화라는 그 본편보다 그 이집트 문화라는 걸 제가 다시 한번 좋아하게 될 수 있었던 계기가 돼서 정말
음.
음.
곱씹어 볼수록 되게 재밌었던 회차였던 것 같아요. 근데 우연찮게 또 한 이 년 전에, 이 년 전 겨울쯤에 이제 중앙국립, 중앙박물관에서 또 이집트 전시회가 있었는데 제가 그때 마침 갔다 왔었어요.
어, 어, 그래요?
오.
네, 갔다 왔었어요. 왜냐면 딱 우연찮게 그 박물관에서 전시회를 한다는 걸 보고 이제 여자친구랑 갔다 왔는데, 그러니까 그때도 가만 생각해보면 어, 뜻밖의 그 사실을 접했는데 바로 가서 봤었거든요. 그러니까 늘 그 이집트 문화에 대한 뭐 향수라든지 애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슈퍼히어로물의 컨텐츠이다 보니까 더 재미나게 녹음을 하지 않았나 싶고요.
음, 블랙아담 방송 기대되네. 거기서도 또 이집트 나오면 또 우녀님 또
어,
아.
닥터 페이트 되셔가지고 그냥 앙크민스 되시겠네. <laughs>
<laughs> 아, 제, 제, 그러네요. 정말 재밌겠다. 그래서 우리 신화를 이제 곧 이제 할 텐데, 어, 이 신화라는 작품이 천구백팔십사 년도 작품이고 우리 배트맨 원이 천구백팔십구 년도였잖아요.
예, 예.
이제 뭐 앞으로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하겠지만, 야, 되려 이제 화려하고 정말 최첨단 기술들이 반영되는 영화들을 보다가 클래식한 옛날 영화를 보니까 저는 굉장히 좋았어요.
어,
그 러닝타임도 두 시간이었는데 아, 정말 흥미롭고 재밌게 봤던 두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
아주 공감을 합니다. 이거 빨리 말하고 싶어서 아주 입이 근질근질한데 이거 본격적으로 한번 골드시나 한번 소개해 볼까요, 그러면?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리가 리뷰할 영화 골드시나에 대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화 골드시나는 미국 만화계의 골든 에이지인 천구백삼십팔 년에 나온 코믹스 sheena, Queen of Jungle을 기반으로 한 천구백팔십사 년의 판타지 어드벤처 영화입니다. 이 티고라라는 가상의 아프리카 지역에서 자란 전사 쉬나를 주인공으로 하는 영화고요.
저도 이거 알아봤는데 이 국내 수입명은 골드 시나거든요. 시나? 존 시나 할 때.
아, 아, 그래요?
어,
골드 시나고 원제가 이제 쉬나인데,
에스에이치니까.
예. 근데 이 영화는 천구백팔십사 년 골든 라즈베리 어워드에서 최악의 영화상, 최악의 여우주연상, 최악의 감독상, 최악의 각본상, 최악의 음악상에 노미네이트 되었습니다. 하지만 디브이디 시장에서 컬트적인 인기를 끌면서 매력을 인정받고 컬트적인 팬덤도 형성했습니다. 주연 배우 타냐 로버츠는 외화 미녀 삼총사의 줄리 로저스와 영화 공공칠 뷰 투 어 킬의 본드걸로 유명한 배우입니다.
배우 테드 와스가 리포터로 쉬나를 만나게 되는 비케이시 역에 캐스팅되었고 배우 트레버 토마스가 암살을 시도하는 왕자 역으로 나왔습니다. 감독은 칠십 년대 재난 영화 타워링과 괴수 영화 킹콩을 만든 존 길러민이고 각본가는 그와 같이 킹콩에서 협업했던 로렌조 샘플 주니어였습니다. 공교롭게도 로렌조 샘플 주니어는 육십육 년 아담 웨스트의 배트맨 드라마의 시즌 일 작가이기도 했습니다.
이 천구백칠십사 년 다큐 영화 제작자 폴 아라토우에게 어느 한 친구가 쉬나 코믹스를 칭찬합니다.
이 그에게서 sheena 코믹스의 상업적인 성공 가능성을 본 본 아라토우는 sheena 판권을 샀고 이 유니버셜 배급으로 sheena 영화 제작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머지않아 유니버셜이 관심을 끊자 이제 유나이티드 아티스트 소속 마이크 메다보이가 관심을 보입니다. 이 하지만 마이크가 회사를 관두면서 sheena 영화 제작도 보류되는 상황에 처하죠. 이 아라토우는 많은 돈을 유니버셜과 유나이티드 아티스트에게 빚진 상황이었습니다.
불행 중 다행이게도 콜롬비아 픽처스가 sheena 영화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아라토는 콜롬비아와 함께 본격적인 제작에 착수했는데요. 이때 원작은 당시 팔십 년대에 매우 거리가 있었으므로 아라토는 원작 내용을 상당 부분 각색하고 캐릭터 설정이나 분위기를 팔십 년대 당대에 맞추기로 합니다. 첫 각본가는 신화를 외계인들과 연결시킨 논픽션 서적 신들의 전차의 영향을 받아서 각본을 집필했으나 콜롬비아가 수정을 요구했습니다. 신들의 전차는 이터널스에도 영향을 미쳤죠.
콜롬비아는 천구백칠십팔 년 슈퍼맨 영화의 각본을 집필한 데이빗 뉴먼을 새로운 각본가로 내정했습니다. 아라토우는 더 현실적이고 공들인 각본이라면서 이 각본을 칭찬했고, 타냐 로버츠는 캐릭터적인 발달과 성장이 매력적이라면서 영화의 중요한 소재가 이 각본에서 나왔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각본에도 데이빗 뉴먼이 크레딧에 실렸습니다. 하지만 이 각본은 더티 해리 일 편의 각본가 딘 리즈너에 의해 수정됩니다.
타냐 로버츠에 의하면 딘 리즈너의 각본이 액션만 좋을 뿐 캐릭터 발달은 실패했다고 합니다. 이 그러다 감독의 천구백칠십육 년에 킹콩 영화의 존 길러민으로 확정되면서 이 상황이 달라집니다. 이 존 길러민은 각본에 한 방이 부족하다고 생각했고 킹콩의 각본가 로렌조 샘플 주니어에게 연락을 한 것입니다. 음, 존 길러민은 sheena 캐릭터의 가능성을 마음에 들어했고 타냐는 로렌조의 각본이 데이빗 뉴먼 컷으로서의 복귀를 하면서 환영했습니다. 그렇게 영화가 본격적으로 촬영에 들어갔죠.
원작에서 쉬나는 카드웰 리빙스턴이라는 모험가의 딸 쉬나 리빙스턴입니다. 카드웰이 콩고 정글에서 어느 부족의 부족장이자 사제 코바와 만나고 서로 교류하면서 가까워집니다. 그러다 카드웰이 학회의 탐험 자료를 발표하려고 하자 코바는 그를 저주해서 죽이기로 하고 그 딸을 친딸처럼 키웁니다. 코바는 쉬나를 여신처럼 키우고 그녀는 동물들과 교감하고 소통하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여성 캐릭터가 자신의 이름을 건 타이틀을 가진 최초의 사례가 바로 쉬나였습니다. 하지만 쉬나는 슈퍼히어로로 보기에는 정글퀸이라는 스테레오타입과 조금 더 가깝다는 점에서 원더우먼보다 먼저인 최초의 여성 슈퍼히어로로 보기에는 조금의 어폐가 있겠습니다. 사실상 쉬나는 정글퀸 캐릭터 유형의 원조로 여겨집니다. 참고로 쉬나의 창작자 윌 아이즈너는 헨리 해거드의 모험소설 그녀의 영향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정말 색다른 캐릭터고 정말 색다른 영화인 골드시나. 하지만 어떻게든 히플라야와 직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 참으로 흥미로운데요. 이 모든 게 다 햄방이의 계획이 아닐런지. 과연 히플라야 멤버들은 이 영화를 어떻게 봤을까요?
어떻게 보셨나요?
뭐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저는 굉장히 흥미롭게, 어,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이걸, 이 영화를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와칸다에서 블랙 카나리가 사고로 목숨을 잃어서 낳은 딸이 아쿠아맨처럼 정글에서 능력을 활동하다가 이제 그 에릭 킬몽거 은자다카와 싸우는 <laughs> 영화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laughs> 어, 진짜네?
음.
너무 재밌게 봤어요. 저는. 전 처음에 이, 이 각, 이 가이드라인을 쓰면서 걱정했던 게 아까 그 최악의 영화상 라즈베리 어워드 막 이래, 이랬잖아요.
아,
그래가지고 야, 이게 그럴, 어, 이거 어떤 영화길래 이럴까 하고 봤는데 너무 재밌게 봤어요. 너무 재밌게 봤고, 뭐 이게 최악이라고 하기에는 진짜 최악은 얼마든지 많이 있고 충분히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고, 이게 왜 최악이었는지 모르겠어요.
그쵸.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게 있었던 게, 이 영화 감독이랑 각본가가 킹콩의 감독이랑 각본가잖아요. 천구백칠십칠 년 킹콩. 제가 킹콩 영화들을 다 봤는데도 천구백칠십칠 년 킹콩이 제일 재미가 없어요. 이게 그 일본에서 이제 그 킹콩 판권을 수입해가지고 무슨 메카고질라처럼 메카니콩 만든 그런 영화가 있는데 거의 그거만큼 재미가 없는 게 뭐 저한테는 천구백칠십칠 년 킹콩인데, 아 근데 이거는 너무 재밌게 봤어요.
음.
진짜 너무 정말 그 뭐라 그럴까, 요즘 시대에 보기에 정말 지금도 그 컬트적인 감성이 아직도 있는 것 같아요.
아.
너무 그냥
맞아, 맞아.
음, 맞아.
재밌어요, 진짜. 막 이상한 것도 있긴 있는데 뭐 만든 게 아니고 재밌어.
음.
저도 이게 어 이게 최악인가 할 정도로 정말 컬트적인 그런 열풍이 나, 나는 이거 보고 난 사람들은 아마 그때 그 당시에 이거를 본 십 대, 이십 대들 다 영화 보고 나와서 어, 다 이거 했을 거 아니야.
오오오, 맞아, 맞아.
오.
그거 했을 거야.
<laughs> 어, 막 그래서 어, 저희 고양이 지나간다. 오, 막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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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너무 재밌는 거야.
어, 어.
해가지고 저는 사실 우리 히플라우스의 첫 작품을 엄청나게 큰 야망을 가지고 이 영화를 선택한 건 아니지만 그냥 어, 해보면 재밌을 것 같은 작품인 거예요. 그래서 했는데도 어, 이런 또 숨어있는 보물을 좀 재조명시키는 시간이 된 것 같아서 전 좋고, 사실 물론 옛날 영화다 보니까 좀 엉성하고 후반부가 좀 힘이 없긴 하더라고.
어.
전 초반부
음, 음.
음.
너무 재밌게 봤는데
어, 저도 초반부 엄청
어, 맞아,
음,
재밌었어요.
맞아요. 어, 진짜.
초반부가 재밌어서 그런가 후반부가 조금 힘이 없었어요. 근데 사실 저는 이제 레드 소냐 뭐 이런 류의 여성 야만 캐릭터라 그래야 되나?
음.
지금은 이제 정글걸 뭐 이렇게 정글퀸 이렇게 표현하지만, 그리고 마블의 샤나라고 있었잖아요.
음, 음.
샤나라고 카자르랑 결혼하는 애.
예, 예.
근데 샤나랑 거의 차이가 없잖아 사실. 근데 참 정말 shena는 이번에 처음 알았던 캐릭터인데 정말 이런 정글퀸의 원조 같은 캐릭터다 보니까 보면서도 블랙팬서랑 너무 겹쳐지고 사실
음, 음.
음.
타잔이라는 캐릭터가 너무 인기가 많아서 계속 아류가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블랙팬서도 어떻게 보면은 그걸 좀 따라간 느낌이 있고 이게 참 재밌는 게 적들은 거기에 티타늄이 있다고 가자 그러잖아요. 그 산에.
예, 예.
맞아, 맞아.
근데 또 이 부족들은 뭐 치유의 흙인가 치료의 흙이 있다고 하잖아요.
음, 음, 예.
그러니까 티타늄이 치료의 흙인 건가?
<laughs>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약간 게르마늄 같은 거 아닐까, 게르마늄?
그러니까
<laughs>
<laughs>
<laughs> 그런 거 아닐까? 그, 거기에다 또 이게 알고 보니까 이 세월이 지나서 그 부족들이 뭐 와칸다가 되고
음.
야, 나랑 똑같은 생각했다.
<laughs>
<laughs>
그 산에 이제 비브라늄이 있는 거였고
음,
그치,
이런 설정만 해서
음, 음.
그치.
마블이 흡수해도 너무 엠씨유에
음.
어.
섞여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영화였다.
음. 음, 음, 맞아요.
전 진짜 재밌게 봤습니다.
저도 똑같이 생각했던 게 이름도 잔부리족이에요. 근데
예, 예, 예.
음.
자바리족, 자바리족이니까 이게 전승되고 전승되다가 이제 대를 거치면서 자바리가 되고 티타늄, 당시에, 당시 기술로는 애들이 알 수 있는 금속은 티타늄밖에 없었던
이야.
음.
거지. 그러다 보니까, 어, 보니까 이게 티타늄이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비브라, 비브라늄이었던 거고,
<laughs>
<laughs>
이제 거기에 있는 이제 전사들이 이제 나중에 그 오코에 있는 그 뭐야, 그 소드, 소단 걔들도 뭐 나오는 거고,
아, 그거 까먹었다.
어.
뭐 다 그렇게 나도 보면서 그 생각을 자연스럽게 했거든요.
아, 걔, 그 아로니아님도 지금 생각 안 나죠?
네, 지금 그, 그 팀을 뭐라 그러지?
오코에 그 수, 소속돼 있던 거기, 어,
무슨 특수부대가 있는데.
진짜 어, 어느 정도냐면은 심지어 내 친구는 차후 영화에서, 차후 엠씨유 영화에서 왜 오코, 오코예들 왜 안 나와? 이런다니까.
오코의 들.
그러니까 그 여전사들을 오코예인 줄 알아.
<laughs>
어, 도라 밀레자가 밀라제가 아니고 오코예들인 줄 안다니까.
도라밀라제.
제
<laughs>
오코의 들.
오코예들 왜 안 나와? <laughs> 나 그게 너무 웃기더라고.
어, 그냥 그 정도로 자연스럽게 뭔가 엠씨유 설정에 맞아 들어가는 것 같아서 나도 그게 너무 재밌어서 더 몰입해서 봤고.
그러면 이쯤에서 저도 한마디 좀 던져보고 싶은데 이거 확실히 확실찮아가지고 제가 한번 슬쩍 해본 얘기인데 좀 이번에 우리 주인공, 우리 리포터 주인공 있잖아요. 멋있는 남자 주인공 보면서 존 와츠 감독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어, 설마 나랑 아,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되게
그래요?
나는 앤드류 가필드, 앤드류 가필드 닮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어? 아, 근데 앤드류 가필드 좀 늙었을 때 느낌이 나네.
에이.
약간.
느낌이 좀 있어. 애가
예, 예, 예.
그래?
턱이 커서 그렇지, 애가 턱이 커서 그렇지, 약간 턱이 얄쌍하면 약간 앤드류 가필드 느낌도 있어요.
어, 그 조나츠가 훨씬 닮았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존 와츠 감독님 보고 되게 잘생겼다. 어, 그래요? 다행이네요. <laughs> 또 제가 이
어, 어.
조나츠?
지나가는 구름만 봐도 또 크리스토퍼 리브를 생각하는 또 이상한 막눈의 주인공인데 어떻게 이번엔 또 만나보네.
어머, 근데 조나치랑 똑같이 생겼네.
<laughs>
조나치랑 똑같이
그러니까 진짜 너무
어.
생겼네.
보면서 약간 어우, 너무 너무 계속 요즘 히어로 영화 계속 생각이 나는 걸 보면서 야 이건 진짜 히플라의 정말 제격이다. 야 이런 거를 발굴한 게 대단하다. 야 진짜 핸드엑스님 진짜 오, 킹정이다 킹정. 내 진짜 보면서 내가 계속 감탄을 하면서 봤어. 너무 재밌는 거예요. 재미도 있는데 이게 진짜 방송하기도 좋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야 대박이다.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초반에 좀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이거 진짜 대단합니다. 우리 언제나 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는 네이버 시리즈 온 요것도 있거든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 디씨 레고 샤잠도 네이버 시리즈 온으로 봤잖아요.
어,
그래서 와, 이렇게까지 네이버가 이 미만 팬들을 챙겨주는구나.
예, 예.
참 대단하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laughs> 어.
그래서 너무 감사한 플랫폼이다. 이거 넷플릭스보다 더 좋을 수가 있다. 더 아주 훌륭한 분들이다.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네요.
맞다. 국내에도 그런 업체가 있다.
예, 꼭 한번 천삼백 원밖에 안 하니까 한번 찾아서 봐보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감사합니다. 연락 주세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저도 시리즈원에서 봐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laughs>
되게 찾기 편하니까 바로 볼 수 있으니까 되게 편했어요, 아주.
음. 그 아까 초반에 아로니아님이 말씀해 주셨던 와칸다에서 블랙 카나리가 <laughs> 사고, 사고로 뭐 어쩌고 하면 그 왜 유튜브에 보면은 그런 영상들이 있잖아요.
음, 혼파. <laughs>
뭐 영화 하나 뭐 일 분 만에 보기, 몇십 초 만에 보기 이렇게 해서 지금 아로니아님이 딱 했던 그 몇 줄을 가지고 혹시나 핸드엑스님이 연락이 되면은 핸드엑스님 그림으로 해서 한 삼십 초, 사십 초짜리로 만들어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laughs> 아 정말.
애니메이션을 만들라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전 그런 능력 없습니다.
아 근데 진짜 그, 딱 그런 내용이 되잖아요. 난 그 처음에 오, 난 진짜 그 처음에 오프닝이 진짜 혹했던 게 처음에 장면이 너무 강렬했단 말이에요. 그
어.
맞아, 진짜.
그 딱 그 생매장된 사람 그래서 봤을 때 와 공포영화인가 봤는데 그 사람이 치유의 흙에서 치유가 된 거였어요.
음.
그래서 와 이거 진짜 아, 난 잘 모르지만 뭔가 아프리카스러운 것 같은 거예요.
맞아.
그래서 야 이거 되게 멋있다 막 이러고 있는데 근데
어어.
음.
그 장면이 나중에 수미상관으로 또 이어지잖아. 야 그거 보면서
와.
그니까, 그니까. 와, 그거는, 어.
최고의 결말인 것 같아. 이 영화가 할 수 있는 결말은 결국 그게 아니었을까 이런
어.
그니까.
생각도 들고 근데 또 그렇게 해가지고 막 너무 멋있게 봤어. 근데 보니까 막 동굴에 갔던 그 두 부부가 갑자기 막 막 딸 이름 부르니까 갑자기 그게 고음이 너무 컸다고 동굴이 무너지는 거야. <laughs> 너무 신기하더라고.
나는 그게 조금 꺼림칙했어. 처음에 부모가 죽었는데 너무 자연스럽게 넘어가. 근데 샤먼이 솔직히 뭐 기다렸다듯이 바로 입양을 하는 것 같아.
나랑 똑같이 봤네. 나랑 똑같이 봤어. 아니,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이 지금 내가 몰랐는데 가이드 보면서, 가이드 원작에, 원작에 보면은 이 코바라는 사제가 그 부모를 저주해서 죽였다 그랬잖아요.
<laughs>
그래서
예예.
어어어.
친딸을, 친딸처럼 키웠다고 하는데 이거 보니까 내가 봤을 때 이거 원작 반영을 한 것 같은 게
음. 아.
그런 거야?
처음에, 처음에 그 샤먼이 그 그 부모님이 그 땅에 묻혀있는 흑인을 발견해서 저 그러면서 저 멀리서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 나와요. 나는 그래서 저 여자가 뭐지? 빌런인가? 이 생각을 했는데 나도 핸드엑스님 말씀하신 똑같은 맥락을 봤어.
음.
부모님이 죽었는데 기다렸다는 듯이 사람들 다 보는 앞에서 야 이런 전설이 있는데 얘가 걔다.
음.
그 애를 두고 방금 부모를 잃은 애를 두고 그 부모를 잃은
어어어.
음, 음.
슬픔이라든지 연민은 전혀 없어. 기다렸다는 듯이 얘가 쉬나다라고 하면서 공표를 한단 말이에요. 그 내 나도 거기서 딱 든 맥락이 기다렸네. 얘가 설계를 했네.
음.
나 이 생각을 딱 했어.
음.
나 거기서 되게 섬뜩하더라고 그게.
음.
근데 또 나중 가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착한 사람이었어. <laughs>
어, 그러니까 악당도 아닌 줄 알아. 그리고 말도 엄청 잘해. 뭐, 보면서 메모했던 게 뭐냐면 내 눈물로 마지막 불씨를 꺼줘 막 이런 말을 했거든요.
어어.
와, 그걸
음,
음.
보면서 와, 야, 이거 뭐야?
제가 요거 공부를 좀 해왔거든요. 이게 워낙 옛날 영화니까.
오호.
정말 재밌는 사실. 이 분이 이 샤먼 연기한 배우분 있잖아요. 성함이 엘리자베스 오브 토로거든요.
어?
토로의 엘리자베스라는 이름이에요.
음.
어.
근데 리얼 대단한 분이에요. 우간다 공주시고요, 실제로.
<gasps>
캠브리지 법대를 졸업해서 보그 잡지에 실린 최초의 흑인 여성 모델이에요.
우와.
어,
모델에다가 배우 하시다가 우간다 돌아가서 우간다 외무장관을 하시다가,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아주 그냥 우간다에서 날리는 분이신데 여기서 또 샤먼 연기를 또 이렇게 하신 거였어요. 저 찾아보고 엄청 놀랐거든요.
음.
아니 이분은 전설이시네. 완전 전설. 진짜 살아있는 레전드시네요.
그러니까,
어어.
<laughs> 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박이다.
인생을 하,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산 거야. 공주였다가 법대 나갔다가 모델했다가 외무장관 했다가 영화배우 했다가
연기하고. <laughs> 와, 대박이네요, 대박.
멋있게 살았다.
진짜 영화 같은 삶을 살았어요. 어.
진짜 영화 같은 삶을 살았네.
아, 그건 배우 얘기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그 타냐 로버츠 진짜 너무 예쁘고, 개인적으로도 저 뷰티와 킬을 되게 재밌게 봤는, 저, 제가, 제가 되게 좋아하는 공공칠 영화인데, 거기보다 좀 더 매력적으로 나오신 게 아닌가.
아.
훨씬 멋이 있고, 진짜 그, 아, 뭐라 그럴까. 이거 어떻게 표현하기 애매한데, 이 영화가 아주 솔직한 영화잖아요. 아주 과감함이 없어요.
예, 예.
음, 맞아.
아주 거리낌이 없고, 아주 정말 아프리카의 대초연에 있는, 대자연에 있는 그런 자유로움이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아주 그 보이는 것이 많습니다.
음, 음.
그게 참 아주 좋았습니다. 아주 훌륭하지 않았나.
<laughs> 아, 저 그런 맛이 있어야죠, 영화라는 거요.
<laughs> 음, 음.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진짜 표현을 잘한 것 같은데 이게 어 사실 오늘날이면 좀 불가능한 표현이나 연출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지금 되게 잘 표, 하- 아로니아님이 잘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게 어릴 때부터 아무것도 모를 때부터 African 문화를 가지고 사, African 문화 속에서 그 원주민들 속에서 살았는데 뭔가 노출에 대한 거라든지 사고방식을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맥락이라든지 문명화돼 있는 사고를 해서 뭐, 뭐 옷을 입는다든지 말을 한다든지 이랬으면은 완전 몰입이 안 됐을 것 같은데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아주 자연스럽게 거추장스러운 거 없이 다 그냥 오픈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주 옳은 해석이었던 것 같아요.
아유, 너무 꾸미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이제 돌려 말하는 거잖아, 우리.
<laughs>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배우분이 타냐 로버츠 분이 작년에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예.
음.
그 할머니 때 사진도 제가 찾아보고 했는데 아 정말 뭐라 그럴지 그 미모가 사라지지 않더라고요. 정말 할머니 때까지도 너무 아름다우셨고
음.
아, 멋진 배우시구나.
정말 대단한, 대단한 배우분이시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지금 그 코믹스 뭐 표지 같은 걸 찾아봤는데 지금 말로 하면 그야말로 만찢녀였네요.
음, 그쵸.
똑같네.
음, 어 그러니까.
아니 이미지가 어 아니 그냥, 그냥 난 영화를 먼저 봤잖아요. 그러고 이제 지금 우리가 떠들면서 지금 한번 구글에 찾아봤는데 그냥 타나 로버츠 그 자체네.
야, 캐스팅도 좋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그 미스터 판타스틱 존 크라시, 존 크라신스키를 생각했던 것처럼
음,
<laughs>
제가 봤을 땐 딱 그런 느낌이에요.
음, 음.
음, 음.
아니 근데 우리가 이제 앞서서 아로냐님이 한번 찍고 넘어갔지만 이제 슈퍼 히어로라는 히어로랑은 구분을 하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인가 이제 슈퍼 히어로가 너무 대세가 되니까 그 과거에 있었던 히어로 캐릭터들도 다 그냥 편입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같이 어깨를 나란히 하고 선배처럼 이제 활동하고 하는데 내가 이거 딱 신화를 봤을 때 사실 이 사람은 정글퀸이기도 한데 슈퍼하기도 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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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초능력도 확실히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의 파워가 있냐면은 그거 아세요?
음, 음.
그 이제 이제 남자 주인공을 이렇게 자기 다리 하나를 붙잡게 한 다음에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들어 올리게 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음.
멋있잖아.
야, 서, 성인 남성을 이렇게 다리로 들어 올린다는 게, 야, 이거 진짜 슈퍼 히어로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마무시하구나.
여기에 딱 하면 좋을 말일 것 같은데 진짜 보면서 딱 드는 생각이, 야, 좀 있으면 이제 제인 포스터 토르 나오잖아요. 우리 이제 히플라이는 이제 shena와 제인 포스터 토르를 비교할 수 있게 된 거야.
응, 응.
이게 누가 진짜
야.
아.
히어로인가. 정말 강하며 이 희생정신, 이, 이 깨어있는 이 히어로적인 사고 누가 갖고 있는지 내가 또 지켜보겠어. 내가 내가 봤을 때 shena가 이길 것 같은데 이 말을 후회했으면 좋겠네.
근데 나도 나 지금 지금 방금 얘기하자마자 든 생각인데 shena랑 제인 포스터를 비교하는데 누가 더 히어로스러울까?
<laughs>
나는 shena까, 난 sheena. 나 지금 결론까지 다
어, 아직 보지도 않았잖아요. <laughs>
그래, 아, 보고 또 좋아하실 수 있잖아.
아니 아니 엠씨유에서 엠씨유에서 묘사할 히어로의 모습을 내가 shena에서 본 거에서 shena에서 보여줬던 그 모습들이 안 나올 걸로 내가 확신을 해요.
<laughs>
이 그리고 진짜 엄청난 초능력이 하나 있어요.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원 하나 그렸잖아요, 정글에서.
아,
어.
근데 모기도 안 들어온대. 와.
<laughs> 올여름 최고의 나
<laughs>
어허.
능력이야. <laughs>
아니 이렇게 유용한 초능력이 어딨어. 대박이야.
맞아, 맞아, 맞아.
배, 배트맨도 모기에는 물릴 거란 말이야. 와, 대박이다 진짜.
아.
미쳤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진짜.
<laughs> 그러네.
아유, 그렇지 않아도 오늘 아침에 내가 화장실에서 모기를 잡고 왔는데 <laughs> 딱 맞네. 신나 능력이 필요하네. <laughs>
<laughs> 아, 지금 엄청 많이 물렸어요. 저도요.
어, 아, 아이고야.
와.
여름이 다가오고 있네요.
어, 진짜요?
여름이, 여름입니다, 여름.
벌써 여름이 다 되긴 했네요. 여러분, 이미 더운 여름 시원하게 이 골드시나를 한번 보시면 아주 시원해지실 겁니다.
아,
아, 근데 진짜 신화는 시원한 영화예요.
어, 전경도.
음. 이야, 이 뭐 시간이 다 돼가서 아마 이 부에 더 본격적으로 얘기를 하게 될 텐데 진짜 눈이 너무 즐거운 영화예요, 이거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딱 공부를 해왔다 그랬잖아요. 이 얼마나 힘들게 촬영을 했는지, 그리고 이 동물들을 어떻게 했는지 요거 한번 제가 한번 이 부에서 설명해드리고요.
아, 궁금하다.
야, 궁금하다, 궁금해.
어, 궁금하다, 이거 진짜. 준비를 착실하게 하셨네요, 정말.
음.
그 댓글에 딱 그게 있었어요. 얼룩말을 타고 달리는 모습 하나만으로도 경이롭다. 와,
어, 진짜 그래.
음.
근데 절대 이게 최악의 영화가 아니다.
와, 그거는
이 영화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 분명히 있다는 거를 이 부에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아니야. 좋습니다.
그럼 이 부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히바,
히바
히바,
히바!
히바.
히바.